안녕하세요. 옥정 세브란스S치과 김성수 원장입니다. 네, 꼭 시행해야 된다 이런 건 정해진 건 없겠지만 일반적으로 큰어금니, 즉 대구치 같은 경우에는 잔신경이 더 많게 되는데요. 일반적인 신경치료보다 고주파 플라즈마 장비를 이용하면 더 확실하게 신경관을 제거할 수 있고 더 넓게 신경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복잡한 구조라던가 더 신경관 개수가 많은 것도 큰 문제 없이 신경치료를 시행할 수 있고요. 환자분들께서는 잘 모르시겠지만 하악 제이 대구치 같은 경우에는 C형 근관이라고 해서 신경관이 C자형으로 생긴 좀 복잡한 구조의 신경관을 갖고 계신 환자분이 논문상에는 우리나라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실제로 신경치료를 시행해 보면 제이 대구치의 성공률이 다른 치아보다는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플라즈마 신경치료 장비를 이용하면 더 넓게 신경을 제거하고 더 확실하게 치아 내에 있는 신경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성공률이나 예후가 좋은 것 같아요. 또한 한번 신경치료를 시행한 치아를 다시 한번 신경치료하는 재신경치료에도 플라즈마 신경치료 장비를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. 일반적인 신경치료로는 접근이 불가능했던 잔여신경이나 염증 조직까지 고주파 플라즈마 장비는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신경치료를 했을 때도 훨씬 더 성공률이 높습니다. 저희 병원을 찾아주시는 환자분들께서 걱정 없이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저희 병원을 찾아주시는 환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옥정 세브란스S치과 김성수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